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곳은 어떤 기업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는 1998년 경남 김해에서 창업한 버터플라이 밸브 회사입니다.
네. 네.
지금 20년 가까이 버터플라이 밸브 한 가지 종목만 생산하고 있고요.
네.
예.
와, 20년 가까이 한 가지 종목만 생산할 정도로 정말 장인 정신이 가득한 이곳인데요. 어떤 제품이 있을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3중 편심 버터플라이 밸브입니다.
네. 네.
버터플라이 밸브 제품이 크게 좀 전문적인 용어를 좀 쓸게요.
네, 알겠습니다.
가장 단순한 중심형 밸브부터 해서 중심을 두 번 이동한 편심형 밸브, 그리고 이것은 두 번 이동한 중심에 가공을 한 번 더 편심을 준 3중 편심 밸브입니다. 기본적으로 metal to metal touch를 이용해서 실링을 잡는 제품이고요. 그래서 3중 편심의 특징으로 토크가 낮고 그리고 고온과 고압에서 적합한 버터플라이 밸브 중에서는 최고 성능의 밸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고온과 고압에도 적합한 그런 밸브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다음 제품은 또 어떤 제품이 있을까요?
네. 일단 다른 것들은 일단 이쪽 라인들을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칠레에 저희가 공급을 했어요.
네. 네.
칠레의 그 제련 공장에 공급을 했고요.
네.
아시다시피 제련 공장에서는 원강을 케미칼에 녹여서 금속을 뽑아내는 조건이긴 만큼 굉장히 유체가 좀 크리티컬하고요. 그 조건에 맞는 하스텔로이라고 하는 금속을 이용해서 밸브를 공급을 했습니다. 칠레 쪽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워했고 지금도 계속 공급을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가장 기본적인 밸브인데 이것은 수도에 들어가는 밸브입니다.
아, 네.
아시다시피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그 가장 기본적인 배관 component들이 중국에 많이 좀 경쟁력을 상실한 상태인데요.
네, 그쵸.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중국산이에요.
네.
근데 저기는 저기 보시면은 작은 부품부터 모든 공정에 이르기까지 Made in Korea로 생산하고 있어요. 여기 KSB813 기준에 따라서 body에도 코리아를 새겨놨고, 그다음 디스크 그리고 시트 각 부분에 국산을 표시를 해놨어요.
아. 네, 그러면 이게 표시까지 되어 있고 작은 부품부터 모든 공정까지 다 Made in Korea. 네, 자랑스러운 한국 제품입니다. 네, 지금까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